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심리학자 김은주입니다. 건강하셨습니까? 네. 미스터 트롯이 그 1주년을 기념해서 팬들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전하고자 가수 임영웅님께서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라는 곡을 기억하실까요? 네, 한번 들어보실까요? 이 노래를.
당신이 얼마나 내게 소중한 사람인지 세월이 흐르고 보니 이제 알 것 같아요. 당신이 얼마나 내게 필요한 사람인지 세월이 지나고 보니 이제 알 것 같아요. 밤하늘에 빛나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당신은 나의 영원한 사랑. 사랑해요, 사랑해요. 날 믿고 따라줄 사람 고마워요. 행복합니다. 왜 이리 눈물이 나요?
이 곡은 2021년 MBC 쇼 음악중심에서 1위를 차지하면서 영웅시대가 만들어낸 신화를 가수 임영웅님이 인기가 있다라는 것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제가 저번에도 잠깐 말했듯이요, 이 꺾기가 매력적인 것이 트로트의 선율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 이 가수 임영웅님이 부르시면 서구의 팝처럼 우리의 트롯이 고급지게 들립니다. 그래서 제가 좀 사실은 트롯을 좋아하는 장르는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임영웅님의 매력에 빠져서 제가 빠순이, 즉 영웅시대의 팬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임영웅 하면 생각나는 단어는 단아함, 단정함, 왠지 모를 찡함, 무한 신뢰감, 따뜻함, 선함, 네, 단어들이 생각이 납니다. 이런 것은 어쩌면 우리 가수 임영웅님은 분명 변함없는 우리의 고향입니다. 그래서 이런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라는 가사에 이렇게 보면은 나를 믿고 따라준 사람아 고마워요 라고 하잖아요. 이 가사를 불러주시면 저는 그걸 듣는 순간 나한테 있는 것처럼 눈물이 핑 돌더라고요. 이렇듯 더 이상 우리의 아들로서 가수 임영웅님은 우리의 아들이 아닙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우리의 오빠이죠. 네, 우리가 믿고 의지하고 따를 수밖에 없는 오빠입니다. 이렇듯 우리의 수줍은 감성을 불러일으키게 해준 전 임영웅 가수님에게 다시 한번 제가 하트뿅 <laughs> 감사를 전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보면은 가수 임영웅님이 우리 오빠이듯이, 그래서 우리의 영원한 사랑으로 우리는 오늘도 영웅아리를 해봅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구호 한번 외쳐보면서 맞춰볼까요? 오늘의 구호는 가수 임영웅님은 영원한 내 사랑입니다. <laughs> 자, 오늘도 앵앵거리는 저의 목소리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는 좀 중독되시지 않으셨을까요? <laughs> 네, 그렇게 믿고 싶습니다. 네, 오늘도 궁금하신 게 있다면 저의 신간인 영웅아리를 읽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거기에는 QR코드가 있습니다. 그래서 노래를 책을 읽다가 노래가 듣고 싶다 하면 그 QR을 책을 딱 거기다가 QR코드에 대시면 노래도 나온답니다. 오늘도 그럼 여기까지 하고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